자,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
Who's that girl? 이엑스아이디. 안녕하세요, 이엑스아이디입니다.
네.
어, 너무나 기다렸던 시간이었고요. 어, 그 날이 오늘, 아, 오늘인데요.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환영해 주시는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건강하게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아 근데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어, 빨리 나오고 싶었어요, 사실. 어, 근데 제가 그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늦게 찾아뵌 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, 그 부분을 우선 저희 팬분들한테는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래도 올해가 지나기 전에 저희 다섯 명의 앨범이 나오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. 어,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저는 갑상선 항진증이라는 그 질병이 있었는데 그게 완치가 사실 없대요. 완치가 없고 수치상으로 이제 건강 체크를 계속 하는데 피 검사를 했을 때 정상 수치가 된 지 몇 달이 됐었고, 그리고 지금은 그 항진증 약을 먹지 않고 있어요. 먹지 않고 지켜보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 정상 수치가 좀 일관되게 보여서 일을 시작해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섰거든요.
네.
그래서 계속 이 관리만 좀 꾸준히 하면은 계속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꼭 건강 계속 유지시켜 주셔야 됩니다. 우리 많은 분들을 위해서라도.
아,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사실 그 우리 멤버들과 팬분들을 못 본다는 생각이 가장 힘들었었고요. 근데 그래도 감사하게 생각했던 건 제가 너무 바빠서 둘러보지 못하고 돌보지 못했던 제 자신을 돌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제 인생에서는 그래도 값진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값진.